안녕하십니까. 혹시 베트남에서 골프 치러 오시는 분한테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이 2월 10일입니다. 2월 10일. 2월 10일인데 덥습니다. 29도. 그러니까 오늘따라 자외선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요즘에 아직도 우기긴 한데 우기가 이제 조금씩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우기 때는 해가 거의 안 떴습니다. 해가 거의 안 뜨고 비가 하루 종일 오고 아니면 하루 종일 흐리거나 그랬는데 이제 완전 화창한 날이 이제 빈도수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아직도 우기긴 우깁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오긴 오는데 이런 날이 이제 화창한 날이 이제 빈도가 높아지니까 낮에는 더워요. 그리고 아직은 2월 달이라서 바람은 붑니다. 지금 뭐 자외선이 심하고 지금 한 29도 됩니다. 한낮인데 지금 한 12시 정도 돼요. 딱 12시네. 딱 12시인데 29도입니다. 29도. 그래서 혹시나 골프 치러 오시는 분은 제 생각인데 날씨가 이럴 것 같으면은 반팔 입고 치셔야 돼요. 아니면 반팔에다가 그 팔 보호 뭐 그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 자외선 얼굴 타면 안 되니까, 그죠? 그런 걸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근데 매일 이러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되는 거죠. 날씨가 흐린 날은 뭐 긴팔 입고 치셔도 돼요. 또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흐리면은 또 약간 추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지금 보면은 하늘도 보면은 절대 비 올 날씨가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화창합니다. 화창해. 진짜 화창하다, 그죠? <laughs> 아, 이제 더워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아직은 멀었는데 아마 3월부터는 이런 날씨가 이제 화창한 날씨가 계속 되겠지요. 이제 비는 갈수록 그칠 거고, 잔디 상태는 뭐 날씨가 좋으니까 더 좋을 거고, 그죠? 그래서 뭐 하여튼 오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못 돌아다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늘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늘 밑에 이제 샌드 연습 좀 하다가 더워서 음료수 하나 먹었지요. 물도 하나 다 먹었지요. 연습하다가 그늘에서만 칠 수 있고, 이제 그늘에서 어느 정도 덥냐면은 하여튼 저한테는 더워요. 저도 긴팔 입고 왔거든요. 이럴 줄 몰랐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반팔 입고 왔을 건데, 여기서 이 그늘에서부터 저기 그린까지가 한 제 생각에는 한 30야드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쳤어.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 이제 가기 싫은 거 이제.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늘에서만 치고 싶은 정도? 그늘에서 칠 때는 좋아요. 날씨도 화창하고 바람도 조금 불고 이 그늘에서 이렇게 어프로치 샷 연습하는 건 되게 좋은데, 저기 땡볕에 들어가면은 갑자기 이게 힘 빠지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태양에 녹는 느낌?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베트남 다낭의 한참 여름, 한여름? 그냥 타 죽을 것 같은 느낌은 아직 멀었고, 제 생각에 한 29도니까 초여름 날씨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 우기다 보니까 흐리고 비 오는 날은 한 늦봄 날씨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라구나입니다. 라구나 골프장인데 라구나 좋습니다. 다낭에서 라구나까지 터널이 뚫리고 나서 거리가 이제는 한 70분 정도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요. 다낭에서 호이아나 가나 10분 더 가나 이 차이라서 좋습니다. 라구나. 라구나 좋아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이게 산에 둘러싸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한 후반 홀인가 몇 번 홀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바다도 보이고 또 중간에 그 개울도 많습니다. 냇가 같은 거. 그래서 이 코스도 재밌고, 대신에 이제 산 지형은 아니죠. 산악 지형은 이제 바나 골프장 가면은 산 지형이라서 또 거기는 또 나름대로 오르막 내리막이 있어서 재밌고, 라구나는 자연이 그냥 산 밑에서 자연에서 치는 느낌, 시골에서 치는 느낌, 시골에서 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날씨가 덥다. 그래서 이미 골프를 부킹 하셨거나 아니면 3월에 부킹 하실 분들한테 참고되시라고 이제 슬슬 더워진다 이 말입니다. 감사합니다.